우리 아들 엄마한테 오는 거야? 일로 일로. 일로 오는 거야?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응? 올라고? 얼굴 묻으면 아픈데. 괜찮아? 일로 와. <laughs> 포기한 거야? 포기한 거야? 엄마한테 와줘. 일로 일로. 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화이팅! 이리 들어와주세요. 한 걸음, 한 걸음. 화이팅! 손하진 화이팅! 일로 와주세요. 일로 와주세요. 뒤로 가지 말고 하진 앞으로 오세요. 그렇지. 얼굴로 밀고 왔어. 화이팅! 음? 어떻게든 올 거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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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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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진아 어째 더 멀어지는 것 같다? 일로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하진이 엄마한테 오세요. 하진아. 오쪼 가까이 왔네 이제. 어? 하진아 좀 가까이 왔다 우리. 하진이 화이팅! 얼굴로 <laughs> 밀고 여기로 오면 안 되는데. 화이팅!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화이팅! 일로 오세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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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화이팅! 아, 이쪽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고 있어요. 앞으로 오고 있어요. 일로 오세요. 좀 기합 넣고 화이팅! 허리 힘 빡빡. 그렇지. <laughs> 허리 힘 줘서. 근데 하진아 지금 뒤로 간 것 같은데. <laughs> 뒤로 간 것 같은데. 뒤로 간 것 같은데. 아이고 힘 <laughs> 뒤집었어.
하진아, 엄마한테 오는 거는 오늘은 어려운 일인가? 응? 어이구, 뒤집었죠? 어이구, 일어났죠? 하진아, 이쪽으로 오세요. 엄마한테 와주세요. 엄마한테 와주세요. 하진아! 손하진! 하진아, 여기 봐. 이쪽, 이쪽. 엄마한테 와줘. 엄마한테 일로 와주세요. 엄마랑 앉자. 하진이 기는 연습이 하고 있어. 하진아, 아빠는 6개월에 걸었대. 하진이 이제 8개월이니까 뛰어다녀야지. <laughs> 손하진! 손하진! 엄마한테 오세요. 하진아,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하진아. 하진아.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laughs> 아, 하진이가 팔 힘이 좀 더 있어야지 잘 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손하진 씨? 하진아, 우리 이제 점퍼로 한번 가자. 하진이는 하체 전문인가 보다. 화이팅! 어이구, 허리. 오죠. 하체 힘은 되는데 팔 힘이 조금 힘든다, 그치? 오, 저. <gasps> 하진아, 우리 4분 동안 운동했다. 에. <laughs> 얼굴로 밀면서 앞으로 가면 어떡해. 얼굴 다 예쁜 얼굴 상처나지. 하진아, 오늘 운동 여기까지. 응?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풀풀 짜장. 하진아, 우리 한 달 후엔 꼭 기자. 화이팅! 안녕, 안녕. 하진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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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진이가 곰뱅이보다 더 느린 것 같은데. 안녕. 오, 저. 하진아, 뭐가 좀 앞으로 온 것 같긴 한데. <laughs> 아무튼 안녕.